온채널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로그인 후 마이페이지 하단 에이피아이 관리 메뉴에 쿠팡 계정 관리를 클릭합니다. 해당 화면에 쿠팡 계정 관리 등록하기를 클릭합니다. 상단의 쿠팡 에이피아이 키 발급 방법 확인 후 아래의 쿠팡 에이피아이 키 입력 필수 입력 사항을 기입하기 위해 쿠팡 윙 페이지에 접속합니다. 아직 쿠팡 판매자가 아니신 분들은 가입을 위해 쿠팡 윙 판매자 로그인 페이지에서 지금 입점 신청하세요를 클릭! 해당 항목에 정보를 기입한 후 휴대폰 인증 요청까지 완료하여 약관 동의하고 가입하기를 클릭합니다. 가입 및 사업자 인증을 모두 거친 후 우측 상단의 업체 정보 변경을 클릭합니다. 판매 정보 하단 오픈 에이피아이 키 발급 내 에이피아이 키 발급받기를 클릭합니다. 키의 사용 목적으로 오픈 에이피아이에 체크 후 발급을 클릭합니다. 모든 약관에 체크 후 약관 동의 후 키 발급받기를 클릭합니다. 발급받은 키 정보를 확인 후 다시 온채널 쿠팡 계정 등록 페이지로 돌아와 쿠팡 에이피아이 키 입력 필수사항 여섯 가지 정보 입력 후 등록하기를 클릭합니다. 온채널 마이페이지 하단 에이피아이 관리 메뉴에 쿠팡 계정 관리에서 등록한 쿠팡 계정 등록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